밖에서 신나게 뛰어놀고 집에 온 너희들, 뭔가 잊은 거 없니? 바로 손 씻기. 손 씻기? 그게 뭐가 중요하냐고? 자, 그럼 지금부터 손 씻기의 비밀을 알려줄게. 우리 손을 한번 볼까?
깨끗한 것 같은데요?
하지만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작고 작은 세균 친구들이 손에 붙어 있을지도 몰라. 악, 세균. 맞아. 그 세균들이 음식 속으로 들어가거나 얼굴을 만질 때 몸으로 들어가면 아플 수도 있단다. 그래서 세균들을 싹 없애주려면 손을 씻어야 해. 손 씻기 정말 간단해. 자자, 함께 해보자. 첫 번째로 물을 틀고 손을 적셔. 찰랑찰랑. 그리고 비누를 손에 묻혀줘. 비누를 잘 문질문질하면 거품이 뽀글뽀글 올라와. 거품 때문에 손이 하얗게 변했어요. 그 거품으로 손바닥, 손등, 손가락 사이사이, 그리고 엄지손가락, 손톱 있는 부분까지 꼼꼼하게 쓱싹쓱싹, 쓱싹쓱싹 뽀둥뽀둥. 이거 놀이 같지 않니? 시간은 딱 30초 정도면 좋아. 그 다음 따뜻한 물로 깨끗하게 헹궈주면 끝. 시원해. 여러분, 손 씻기는 언제 해야 하는지 기억나나요? 외출하고 집에 왔을 때, 화장실 갔다 왔을 때, 밥 먹기 전에, 그리고 코를 풀거나 기침을 하고 난 뒤에도 꼭 씻어야 해. 친구들, 집에 돌아오면 꼭 손부터 씻는 멋진 어린이가 되자. 약속.